방금 소개받은 최봉태 변호사입니다. 일하다 보니까 조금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. 저는 이게 지금 청년들이 지금 길을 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청년들이 길을 살려 그러면은 저는 대구부터 길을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왜 그러냐면 대구는 잘 아다시피 대구 정신으로 이야기되는 게 228 정신을 이야기합니다. 그럼 228 학생들은 그 당시에 학교를 다니면서 돈을 위해 가지고 228을 했느냐? 아닙니다. 권력을 위해서 했느냐? 아닙니다. 명예를 위해서 했느냐? 아닙니다. 그래 뭐 때문에 했느냐? 그 정신을 갖다가 청년들이 회복해야지 저는 대구가 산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청년들이 돈과 권력과 명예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228 정신을 회복하려고 그러면은 대구가 일단은 노예가 안 되는 것부터 가르쳐야 되고, 노예가 안 되려 그러면은 이 독립운동 정신을 길러줘야 안 되겠나 그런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2015년도 2월 28일 날 안의사에서 조선국권회복단 창립을 했습니다. 그래서 228 때 우리 학생들이 이 독립정신을 갖다가 배우도록 하고, 또 그걸 이어가지고 청소년 대상의 노벨 평화상을 대구에서 만들어야 안 되겠냐. 그러면은 돈과 권력과 명예가 아니라 이 자기 양심, 인간으로서의 의무를 다하는 학생들, 그 정신을 갖다 회복할 때만이 저는 청년들이 희망이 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대구에서 혹시 노벨 평화상, 청소년을 상대로 한 노벨 평화상 만들 때 많은 분들이 좀 동참해 주면 고맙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